33 우측 활주로로 착륙 시도하겠습니다.
Roger. 윙스에어 235 33 right 착륙을 허가합니다. 나는 김윤성 기장과 한다진 기장을 믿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당신들의 눈이 되어주겠습니다.
Confirm emergency crew standing by.
Affirmative. Now runway 33 right. RVR touchdown 150 m.
Roger.
Stabilize.
Approaching minimum.
Check.
접근 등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윙스에어 235가 보입니다. 조금만 내려오면 활주로가 보일 겁니다.
Roger. Minimum. 접근 등이 보입니다.
Landing.
Nice landing.
한다진, 다진아, 너랑 날 수 있어서 난 좋았다. 고맙다.
진심인가?
여전히 하늘을 날고 싶은 마음 또한 진심입니다.
그런데 이건 왜 내는 건가?
제 입장과 욕심만을 앞세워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것보단 차라리 제가 관두는 것이 낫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처리해 주십시오.
미주, 내가 대신 사과하네. 자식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내 잘못이네. 용서해주게.
자,
나 주는 거야?
무거워.
에이, 참. 어? 신발이네? 야, 신발 사주면 도망간대.
나한테서 도망가라고.